오늘은 나의 인생이라는 제목의 영화의 첫 장면입니다. 어제의 실패와 후회, 지나간 상처들은 모두 어제라는 영화 속에 남겨두고 나는 지금 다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도 나이고 작가도 나이고 배우도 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어떤 이야기로 채울지는 오직 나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영화의 첫 장면은 어떤가요? 어둠 속에서 빛이 피어나듯, 고요함 속에서 서서히 깨어나듯 이야기의 시작은 언제나 의미로 가득합니다. 그 첫 장면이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죠. 그렇다면 당신의 삶은 어떤 장면으로 시작되었나요? 어떤 장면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당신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영화 속 주인공은 항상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고난을 이겨내면서 성장하고 강해지죠. 당신이 주인공인 이 영화의 결말도 그럴 것입니다. 이겨내고 성장하는 해피엔딩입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잊으셨나요? 이 영화의 주연도 작가도 감독도 바로 당신입니다. 오늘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 인생의 새 장이 열렸습니다. 당신은 매일 새로 태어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매일 새로운 시나리오를 쓸 수 있죠. 그리고 이 영화의 장르는 당신이 정하는 것입니다. 로맨스도 괜찮고 성장 드라마여도 좋고 한편의 시처럼 잔잔하게 흘러가도 됩니다. 누군가는 묻습니다. 내 삶은 왜 이렇게 무의미하게 반복될까? 그건 아직 당신이 과거의 시나리오를 찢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타인이 써준 대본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그 대본을 찢을 권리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야기를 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를 쓰기에 충분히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당신 안에는 수많은 장면이 숨어있고 수많은 아름다운 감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슬픔, 그건 영화 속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이 됩니다. 당신이 삶을 묵묵히 견디는 순간, 그것이 관객이 숨죽이며 지켜보는 클라이막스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에는 이미 수많은 명장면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시선으로 그 장면들을 새롭게 편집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떤 영화는 하루를 그립니다. 단 하루의 기록이 모든 인생을 바꾸는 서사가 되기도 하죠. 당신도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를 의식적으로 살아보세요. 당신의 첫 대사는 무엇이었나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떤 감정이 배경음악처럼 흘렀나요? 어떤 장면에서 마음이 흔들렸나요? 이 모든 것을 그저 영화처럼 바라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하루는 무의미한 반복이 아니라 깊은 울림을 지닌 한 편의 작품이 됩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편안한 의자에 앉아 오늘 하루의 하이라이트를 재생해 보세요. 부끄러운 장면도 웃긴 장면도 슬픈 장면도 다 좋습니다. 그건 모두 당신이라는 배우가 혼신을 다해 연기한 것이니까요. 당신의 인생 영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첫 장면, 내일은 전개, 그리고 언젠가 모든 순간이 하나의 위대한 이야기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당하게 인생이라는 촬영장으로 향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카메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찬란한 빛이 오로지 당신을 따라 움직일 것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참으로 아름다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